안녕하세요. 상산노옹의 그 제환공과 관중과 포숙아에 대한 이야기는 아 계속됩니다. 그러니까 유비는 지금 귀를 쫑긋하게 하고 그 제환공과 관중과 포숙아의 이야기를 듣는데 관중이한테 특히 그 관심이 갑니다. 그게 그 이제 열심히 듣고 있어요. 그 관중이가 이제 어떻게 됐느냐면은 그 참외밭지기를 하다가 파직을 당하고, 또 마국간지기를 하다가 파직을 당하고, 또 이거 궁에 국문지기를 하다가 또 파직을 당했어요. 세 번을. 그리고서는 이제 포숙아한테 이야기해서 아 그 돈을 좀 받아가지고 활궁장에 가서 이제 활을 쏘는데, 요때 이공자 규가, 이공자 규는 그 어, 좋아요. 체구가 좋고 무력이 좀 셉니다. 그 이제 삼공자 소백이는 조금 약하고 학문 쪽으로 이렇게 이제 그 정진을 하는데, 이 이공자 규는 아 그 무력 쪽으로, 무술 쪽으로 이렇게 그 정진을 해요. 그래서 그 활궁장에 그 규 공자가 밑에 그 저기 그때 소울이가 이제 그 스승이었는데, 소울이하고 밑에 그 이제 데리고 있는 사람들 어 한 열 명 정도를 데리고 들어왔어요. 그 이제 사로가 한 열 군데 정도 되는데, 그 최고 가운데가 가장 비싸고 가해로 갈수록 이게 쌉니다, 조금. 그래서 이제 관중이는 최고 싼데 최고 가해로 가가지고 거기서 이제 활을 연습을 하고 있는 거예요. 그러면은 백보 밖에 관역이 있는데, 관역에는 그 도움을 주는 소년이 거기 옆, 저, 있습니다. 그 소년이 이제 관역 뒤에 숨어 있다가 활이 날라와서, 화살이 날라와서 관역에 맞든지 위로 지나가든지 하면은 딱 나와가지고 관역에 맞았다. 그러면 이제 관역이 다섯 개로 돼 있어요, 동그라미가. 그러니까 가장 가운데 맞았다고 하면은 다섯 번을 깃발을 이렇게 흔듭니다. 빨간 깃발을. 그러고 이제 여기 그러니까 최고 가운데에서 약간 비껴났다. 그러면은 네 번, 조금 더 비껴났다. 그러면 세 번. 이게 동그라미가 돼 있어 가지고 이렇게 이제 점수를 표시하는 겁니다. 그런데 이제 관중이가 활을 쐈다 하면은 이 다섯 번이 동그라미가 지워지고, 그 다음에 이제 활을 뽑고서는 그 이제 보조하는 소년은 이제 그 관역 뒤로 숨어요.
그러면은 화살이 윙 날라와서 탁 꽂히면서 이제 소리가 탁 꽂히는 소리가 납니다. 그러면은 이제 나와서 이제 보는 거예요. 어디에 꽂혔나? 그러니까 그 관역에 이제 그 하여튼 관중이가 쏘면은 이게 다섯 번씩 그 깃발이 도는 겁니다. 그러니까 규공자하고 이제 그 일행들은 최고 비싼데 가운데에서 이제 그 활 연습을 하는데, 어, 규공자가 딱 보니 규공자는 쏘면은 뭐 한 번 돌고 어떤 때는 안 돌고 <laughs> 비껴나가서, 그래도 이제 막 그 신체가 좋은 인간 이 무술에 대해서는 그래도 막 자부감이 좀 있었는데, 아, 저쪽 끄트머리 거기에 사루에서 쏘는 친구가 등치는 좀 좋은데, 아, 그쪽에서는 이게 다섯 번씩 도는 거예요. 빨간 깃발이. 그러니까 규공자가 그 소월이한테 그럽니다. 아, 스승님, 아, 저기에서 지금 활 쏘고 있는 친구가 젊은 애 같은데 그 깃발이 다섯 번씩 돕니다. 아, 누군가 좀 한번 알아봐 주세요. 아, 그럽니다. 그러니까 소월이가 그 밑에 신하한테, 야, 가서 그거 한번 알아봐라. 어디 사는 누군가. 그러니까 이제 그 밑에 이제 신하가 이제 관중이한테 갔어요. 갔다 왔어요. 그래서 이제 이야기를 합니다. 아, 이번에 그 우리가 이지를 알았지 않습니까? 그런데 이제 그 영상에서 그 탱자나무, 탱자 가지고 이지를 그 낫게 한 그 친구랍니다. 그래 이번에 이제 왕궁에서 중앙관리로 두 명을 뽑았는데, 한 명은 지금 삼공자 소배기의 스승으로 가 있고, 저 친구는 와가지고서는 처음에 참외밭지기로 들어갔는데, 아, 거기서 파직을 당하고, 그리고서는 이제 한 두 달 정도 있다가니 또 이제 마국간지기로 관리로 됐는데 거기서 또 파직을 당했답니다. 그리고서는 두 달 정도 있다가니 또 이제 관리가 됐는데 이번에는 성문지기로 이렇게 돼 있었는데 또 파직을 당했답니다. 그래서 지금 이제 그 놀고 있는데 그 심심해서 와서 활 연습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. 아, 이럽니다. 이름이 관이오라고 합니다. 그러니까 규공자가, 아, 관이오? 그래. 나도 그, 그 참외밭지기 뭐 이렇게 해가지고서는 그 배고픈 애들한테 참외를 더 따줬다고 하는 이야기를 들었다. 아주 그냥 그 특별하게 들었었는데, 아, 저 친구가 그 친구냐? 아, 그러면서 이제, 아, 그 웃는 겁니다. 그리고서는, 아, 그 마구 말한테 막 먹이를 <laughs> 많이 줘가지고, 그 그 마차를 못 끓게 이렇게 했다는 친구가 저 친구고, 또 성문지기를 하면서 다섯 시, 저기 열두 시에서 다섯 시까지는 아 누구도 출입을 못하게 해가지고서는 그 말썽을 피웠다고 하는 친구가 아 저 친구냐 <laughs> 이러면서 이제 아 웃습니다. 그런데 이제 그 규공자가 이렇게 본 아탄에 계속적으로 보니까 활을 쏠 때마다 이 다섯 번씩 도는 거예요, 깃발이. 그래가지고서는 이제 특별하게 봤는데 그 이튿날 또 왔는데 아이 관중이가 또 이제 활 연습을 하고 있어요. 그 이튿날 왔는데 또 이제 그 이튿날 또 이제 삼 일째 왔는데도 또 활 연습을 하고 있습니다. 그런데 이제 규공자가 이제 관심이 좀 가는 거예요. 아, 저 친구가 쏠 때마다 다섯 번씩 도르니까 깃발이. 그런 친구가 지금 그 임치 성내에는 없습니다. 이렇게 쏠 때마다 다섯 번씩 그, 어, 그러니까 십 점 만점에 딱딱 들어가는 친구가 그 세상 천지에서도 그 아주 귀한 친구예요. 그런데 이제 이게 산동 지방은 우리하고 같은 이제 동이족이잖아요. 그러니까 그 고대에서부터 이 활에 대해서는 아주 잘 쏘는 그런 민족입니다. 우리 민족이 원래 뭐 지금도 활쏘기 하면은 뭐 올림픽이나 세계 대회에 나가면은 아 우리나라가 무조건 그 뭐 금메달을 거의 휩쓸잖아요. 그러니까 이 산동 지방에도 우리하고 같은 이제 디엔에이인가 그 동이족이에요. 그러니까 그 강태공이서부터 해가지고 그 밑에 전부 동이족이고, 또 이제 한나라를 세운 유방이도 동이족, 그리고 명나라를 세운 주원장이도 동이족, 그리고 청나라를 세운 누르하치도 동이족입니다. 그런데 이제 그 우리 또 이제 고구려를 세운 주몽이 거기도 이제 우리 동이, 동이족이잖아요. 활에 대해서는 아주 명수죠. 신궁이죠. 그러니까 이 관중이도 이제 우리 이제 동이족 그, 그 핏줄이에요. 그러니까 활에 대해서는 아주 그 뭐 날 때부터 날 때부터 우리 동이족들은 활에 대해서는 타고난인가. 지금은 뭐 이제 뭐 골프 그쪽 뭐 하여튼에 체육에 대해서는 거의 이렇게 이제 우리가 이제 이렇게 타고나는데, 그때 당시서부터 해도 이 활에 대해서는 완전히 그 타고난 민족이죠. 그래 이제 그 규공자가 완전히 이제 관, 그러니까 관중이에 대해서 아, 그 관심을 갖게 됩니다. 그러면서 소월이한테 그럽니다. 야, 저 친구를 내 사람으로 만들어야 되겠는데 어떻게 하면 되겠느냐. 그러니까 소월이가 아, 그거 아주 쉽습니다. 지금 나는 학문에 대해서는 그 공자님의 스승으로 이렇게 돼 있지만 무술에 대해서는 스승이 없지 않습니까? 그러니까 무술대회를 열어서 거기에서 스승을 뽑으면 됩니다. 그러니까 그 어머님한테 얘기해서 그 아버님한테 얘기하라고 하세요. 그 우리 아들한테 무술 스승을 해줘야 되겠으니까 전 제나라 전국에 공문을 띄워서 무술을 잘하는 사람, 그러니까 활에 대해서는 자신하는 사람들은 그 비무대에 참석을 해라. 그래 이제 비무대를 여는 겁니다. 그래서 거기서 최고 장원하는 친구를 어, 공자님이 스승으로 모신다고 미리 못을 딱 박아놓으면은 아마 저 친구가 뽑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. 아, 그러니까 아, 그거 아주 좋은 생각이다. 내가 저 친구가 마음에 드는데 만약에 저 친구를 이기는 그런 사람이 있다고 하면은 더 좋은 거 아니냐 하면서 이제 규공자가 아주 그냥 아, 그 소월이 이제 스승한테 칭찬을 해요. 그런데 이제 소월이 스승은 학문 쪽으로 이렇게 이제 스승으로 모셨기 때문에 그래 이제 위에서 이제 지정을 해준 거예요. 그 저기처럼 포숙아처럼, 포숙아는 소백이 공자의 스승으로. 그러니까 그 동네에서 효자로 소문이 났던지 또 안 그러면 이제 좋은 일을 했던지 그런 사람들을 이제 스승으로 이렇게 공자의 스승으로 해줍니다. 그래 이제 이 그 공자가 어 그 어머니한테 쫓아가요. 쫓아가서 내가 그 학문의 스승은 있는데 무술의 스승을 한 명 받아야 되겠습니다. 한 명, 그걸 아버지한테 얘기해서 그걸 받도록 좀 해주십시오. 이렇게 이제 어머니한테 부탁을 해요. 그런데 이제 제 희공이 이 아주 그냥 뭐 그 무력도 좀 세면서 고집이 엄청 셉니다. 그러니까 아들들이 얘기해서는 안 돼요. 그러니까 말하자면 이제 벽에 머리 송사를 해야죠. 밤에 술상을 딱 차려놓고서는 요 규공자 어머니가 이제 그 제희공 그러니까 이제 왕을 초, 초청을 해서 이제 이야기를 합니다. 그래서 이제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 다음 시간에는 이제 비무대가 열립니다. 그것은 다음 시간에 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